덴디움이라는 종목을 추가 매수를 해서 평, 단가 낮췄다고 하시는데 얼마 들어가는지 좀 궁금하네요. 평단이 십이면 십이만 원이라는 거죠. 이거. 이거는 사실 한 사만 오천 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. 이거 덴디움 있잖아요. 덴디움은 사만 오천 원 가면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바로 여러분 갑니다. 일사오 칠이공 덴디움 보통 주고요. 이거 사만 오천 원쯤 가면 이거 알람 맞춰놓자. 요거는 사만 칠천 원에서 매수 근거 뜨면 매수할 수 있어요. 그냥 사만 오천 원쯤 와서 반등이 나와주면은 여기까지 가지길 바랄 수밖에 없겠죠. 이거 임플란트 회사예요? 덴디움? 코스피 종목이네. 칠십이 개 돈 올라왔고 이거 곡소리 날 것 같은데 이거 뭐야? 배당은 쥐꼬리, 이거 배당주예요 이거? 어, 쥐꼬리만큼 주고 하면서 욕이 많을 것 같아요. 뭐 이 욕도 좀 있고요. 경영권 분쟁에 서막이 올랐으니 두고 봅시다 이러는데 저는 이거 사만 오천 원까지 빠지는 게 좋다 봐요. 사만 오천 원까지 빠지던가 아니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 고속도로 지금 아예 그 바로 빠져나온 돌아가든가 유턴하든가 둘 중 하나. 요거는 여러분 저장해 두세요. 덴티움은 아시겠죠? 덴티움 저장해 두시고.